착착착 걸고 세우면 끝! 세우고 세우고 세우면 옷장이 3배로 넓어지는 기적! 도깨비가 왔다 간 듯 훤하게 굿앤굿 도깨비 행거! 꽉 차서 엉망진창 찾기 힘든 옷! 도깨비 행거에 착착착 걸고 세로로 돌려주면 와우! 총 9벌이 옷걸이 하나에 다! 찾기 쉽고 구겨짐 없고 가지런히 360도 어디로든 회전! 빙글빙글 가로로 쇼룸처럼 베란다에 빨래 넣을 때도 오케이! 말린 후 그대로 옷장에 쏘! 너무 쉽죠? 비밀은 9개 secret 9 hole 360도 회전의 편리함까지 세로로 세워주면 공간이 확 줄어드는 매직 효과! 보십시오. 아무리 꽉 찬 옷장이라 해도 9 홀에 걸면 9벌도 한 벌처럼 줄어들어 공간 활용 기적의 효과! 이것이 도깨비 행거의 마력! 잠깐 볼 생기고 목 늘어나는 니트, 이제 사선으로 쓱 끼워 옷 형태 보존! 어깨 라운딩으로 볼 생기지 않고 elastomer non-slip 설계! 줄줄 미끌렸던 블라우스가 보세요. 아무리 흔들어도 찰떡처럼 붙어있는 효과! 끈달린 민소매 걸기도 후크로 편리하게! 스카프, 넥타이, 모자까지 걸 수 있는 편리함! 못, 망치, 드릴 없이 붙이면 끝! 1.8리터 생수 무려 6개! 떨어지지 않는 매직 후크! 주방용품 걸고 욕실용품 걸고 화분 걸고 액자를 걸어도 오케이! 떼어내면 자국 하나 남지 않고 말끔! 와르르! 옷장인지 귀신집인지 이젠 도깨비한테 부탁하세요. 착착착 걸고 세우면 끝! 굿앤굿 도깨비 행거! 첫째, 공간이 넓어져라! 뚝딱! 착착착 걸고 세워주기만 하세요. 세우고 세우고 세우면 옷장이 3배로 넓어지는 기적! 도깨비가 왔다 간 듯 훤하게! 총 9벌이 옷걸이 하나에 다! 찾기 쉽고 구겨짐 없이 보관되니까 늘 깔끔하게! 360도 어디로든 회전! 빙글빙글 가로로 쇼룸처럼! 베란다에 빨래 넣을 때도 오케이! 말린 후 그대로 옷장에 쏘! 너무 쉽죠? 비밀은 9개 secret 9 hole 360도 회전의 편리함까지 세로로 세워주면 공간이 확 줄어드는 매직 효과! 둘째, 무엇이든 걸어라! 똑딱! 목 늘어나고 걸기 힘든 니트, 이제 사선으로 쓱! 완전 편하죠? 어깨 라운딩으로 소중한 옷 보호! 엘라스토머 non-slip 설계! 미끌림 없이 찰떡처럼! 미친 듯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죠? 끈달린 민소매 걸기도 후크로 편리하게! 스카프, 넥타이, 모자, 소품까지 바지와 상의도 함께 착착! 도깨비처럼 공간을 확 넓혀주는 나인홀 행거 6개, 나인홀 고리 4개 더! Non-slip 옷걸이 블랙 15개, 화이트 15개, 매직 후크 30개를 더! 총 70종 초대박 구성! 기존가에서 2만원 가격 다운! 초특가 39,800원에 우리 집 옷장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는 도깨비 마법! 꼭 들여놓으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